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1장 27절 한 절 말씀입니다. 원래는 17절부터 34절까지 다 보고 싶었는데요. 네, 한 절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11장 27절 우리 크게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니. 아멘. 오늘은 서로 기다리라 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laughs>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괜찮겠어? 좀 띄어져 있어야 되지 않을까? <laughs> 괜찮아요. 있어요. 네. 지호야 안녕. 수빈이 안녕. <laughs> 자, 여러분들 사랑의 언어 다섯 가지, 이 사랑의 언어 다섯 가지 언어라는 책 혹시 보신 적이 있나요? 화면 띄워주시면요. 게리 채프먼이라는 이 인간관계 전문 상담가가 주장하는 내용인데요. 사랑에는 다섯 가지 언어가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가 인정하는 말, 두 번째가 함께하는 시간, 세 번째가 선물, 네 번째가 봉사, 다섯 번째가 스킨십이래요. 여러분들 이 책 읽어본 사람 있나요? 손 들어볼까요? 학생들 중에? 선생님 말고 <laughs> 안 읽어봤으면 꼭 연애를 하거나 혹은 결혼을 준비할 때 꼭 이 책을 한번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인정하는 말은 그러니까 사랑의 언어인 거예요. 이게 이 사람이 사랑을 할 때 이 부분에 되게 그 사람의 언어가 담겨 있다라는 거죠. 첫 번째 인정하는 말이 사랑의 언어인 사람들은 언제 사랑을 주로 느끼느냐? 칭찬을 들을 때 느낀다고 해요. 이 사람들은 이제 사랑해라는 말보다 잘한다, 대단해 이런 말에 더 흥분하고 더 좋아한다는 거죠. 제가 그래요. 남자들이 좀 그렇고 <laughs> 사랑해라는 말에 왜 감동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근데 너 이거 잘하는데? 라는 말 들으면 내가 잘하나? 그러면서 김경선이 그렇지 않습니까? 남자들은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인정하는 말에 사랑을 느낀다는 거죠. 이 사람들은 귀가 되게 예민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말 함부로 하면은 아무리 예쁜 사람도 예쁘지 않게 보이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장로님 고개를 너무 크게, 크게 끄덕거리시네요. <laughs> 두 번째는 함께하는 시간이 사랑의 언어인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말 그대로 같이 있는 시간이 많아야 돼요. 그래야 사랑을 느낀다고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진짜 이해가 안 되긴 하는데 그게 <laughs> 사랑의 언어라고 해요. 자매들이 좀 그렇죠? 그래서 계속 카톡을 주고 받아야 되고 연락이 안 되면 나에 대한 감정이 식었나? 절대 그게 아닌데, 형제들은 절대 그게 아닌데 계속 카톡이 안 오면은 이제 좀 사랑을 못 느끼는. 그래서 공유하는 시간도 중요하지만은 집중, 서로에게 집중하는 시간이 얼마나 되느냐에 따라서 사랑을 느낀다는 거죠. 이 사람들은 이 시간이 낭비되는 게 아니고 이 시간을 통해서 감정을 교류한다라고 믿는 사람들입니다. 세 번째는 선물이에요. 선물을 받을 때 사랑을 느끼는 사람이 있죠. 어떤 사람이 이걸 선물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이거는 비싼 선물을 말하는 게 아니라 의미가 담긴, 상징이 담긴 물건을 전해 받았을 때 사랑을 느낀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한테 뭐가 중요한지 아세요?
기념일이 중요해요. 그렇죠? <laughs> 프로포즈가 중요해요. 다행히 저의 아내와 저는 이 3번이 해당이 안 됐어요. 서로가. 너무 행복했어. 아내랑 연애를 하는데 100일이야. 아, 난 100일 어떻게 하지? 그러면서 오늘 100일이네 그러면서 나름 뭔가를 막 준비해서 갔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근데 웬걸 아내는 100일인지도 모르고 있어. 너무 감사하더라고. 이 여자 내 여자구나라고 <laughs> 생각을 그때 했었죠. 그러니까 이게 근데 어떤 사람에게는 선물을 주고 받을 때 사랑을 느낀다는 거. 되게 상징적인 거. 기념일을 챙겨주는 걸 따라서 아, 이 사람 나 사랑하는구나 느낀다는 거죠. 네 번째는 봉사입니다. 상대방이 원하는 것을 해주고 도와줄 때 희열을 느끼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꼭 봉사 열심히 하는 연예인들이 있죠. 그 사람들이 착해서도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어쩌면 이 사람 이런 유의 사람일 수도 있어요. 봉사할 때 느끼는 되게 행복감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남을 이렇게 섬겨줬을 때 나의 도움으로 인해서 그 사람이 뭔가 딱 잘 됐어. 그때 느끼는 기쁨. 하늘쌤이 그런가 봐요. 네, 고개 끄덕 그러시네. <laughs> 그런 게 있죠. 그리고 마지막은 스킨십. 허그하거나 등을 두들기거나 손을 잡거나 하는 스킨십이 할 때 굉장히 사랑을 느끼는 사람. 촉각이라는 감각을 통해서 느끼는, 이건 이상한 거 아니에요. 그 사람이 좀 특화된 사랑의, 사람마다 다 있긴 한데 어느 부분에 좀 특화가 됐다는 거죠. 저 같은 경우에는 1번하고 4번하고 5번인 것 같아요. 2번하고 3번이 참 이해가 안 되는데 하려고 노력은 하고 있는 뭐 그런 거죠. 여러분들도 나중에 배우자를 만나거나 연애하는 사람 만나면 너의 사랑의 언어가 뭔지를 빨리 확인하는 게 중요해요. 왜냐하면 이게 서로의 사랑의 언어가 다르기 때문에 마치 외국어를 공부하듯이 상대방의 언어를 배워야 되거든. 이거 노력 안 하면 사랑하기 되게 힘듭니다. 그쵸, 선생님들. <laughs> 그래서 이게 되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제가 여기서 왜 이 얘기를 했냐면은, 잘 보세요. 사랑이라고 하는 보이지 않는 어떤 것을 저 다섯 가지 보이는 형태로 드러나죠. 이게 핵심이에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보이지 않는 사랑은 반드시 보이는 그 무엇으로 어쨌든 표현이 된다는 거예요. 화면 넘겨주시면 됩니다. 사랑이 보이나요? 안 보여요. 맞아요. 안 보여요. 그러나 사랑은 안 보이지만 사랑하면 눈에 보이는 뚜렷이 관찰되는 행동이 있어요? 없어요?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랑은 뭐냐? 보이는 거예요. 사랑은 관찰되는 거고요. 사랑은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내가 무언가 표현하지 않아도 상대방이 내 마음을 알아주기를 바라는 거, 이거 진짜 사악한 거예요. 어떻게 알아? 표현을 안 했는데. 그렇죠? 사랑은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지만 반드시 눈에 보이게 표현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이지 않는 믿음은 믿음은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근데 반드시 보이는 무엇으로 표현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믿음이죠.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지만 반드시 눈에 보이는 것으로 나타나고 드러납니다. 동의하시나요? 그래서 여러분들 확진자가 나와도 지금 이렇게 나와서 겁도 없이 예배드리고 있잖아요. 왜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표현되는 겁니다. 기도하고 찬양할 때 사실 그게 정말 하나님께 들려지는지 안 들려지는지 눈에 보이는 걸로 확인 안 되는 것 같지만은 사실은 그것 자체가 눈으로 보여지는, 표현되어지는 여러분들의 믿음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보이지 않는 믿음을 가장 확실하게 드러내는 의식 중에 하나가 바로 성찬입니다. 성찬. 오늘 이 성찬 얘기를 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길게 <laughs> 서론을 끌었습니다. 여러분들 성찬에 대해서는 딱 세 가지 단어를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다 표현, 재현, 기억입니다. 우리 따라해 볼까요? 표현, 재현, 기억. 첫 번째 표현입니다. 아까 제가 다 설명했죠. 보이지 않는 하나님에 대한 그 믿음을 표현하는 거예요. 눈에 보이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찬식을 먹는 게 아니죠. 성찬식 할 때 먹는 거 두 가지 뭡니까? 여러분들 안 보고도 아는 거. 첫 번째 떡, 두 번째 포도주, 잔이라고도 하죠. 오늘 말씀 23절과 24절, 25절 한번 읽어볼까요? 저 볼 때 23절에 뭐를 가지사? 떡을 가지사. 이걸 뭐라고 얘기하세요? 24절에 내 몸이라고 얘기하세요. 25절에는 피를 가지고 뭐라고 해요? 잔을 가지고 내 피라고 하고 새 언약을 세우는 내 피라고 얘기를 하시죠. 그러니까 지금 눈에 보이지 않는 예수님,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찢겨 죽으셨다는 그 예수님의 몸과 피 지금 우리 눈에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그런 일이 있었는데 과거에 있었기 때문에. 근데 그 보이지 않는 예수님의 몸과 예수님의 피를 지금 내 눈에 보이는 이 떡과 포도주로 어떻게 하는 거예요? 표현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걸 먹는 행위를 통해서 내가 지금 누구를 믿고 누가 나를 구원한 사람인지를 표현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성찬식은 오늘 떡 포도주 먹으러 가야지가 아니라 내가 거기 가서 뭘 표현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지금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찢겨진 그 살을 내가 먹음으로, 나를 위해서 피를 흘리신, 피를 쏟으신 그 피를 내가 먹음으로 내가 예수님의 죽음으로 인해 구원받은 존재다라는 것을 표현하는 거예요. 표현. 첫 번째 뭐라고요? 표현. 두 번째 재현입니다. 재현. 언제를 재현하는 걸까요? 우리 23절 볼까요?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언제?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그러니까 지금 이게 되게 중요해요. 이거는 여러분들 다음 화면 넘겨볼까요? 구약에 두 가지 되게 중요한 신앙의 어떤 의식이 있어요. 첫 번째가 할례고 두 번째가 유월절이에요. 근데 이게 신약으로 넘어오면서 계승 발전돼요. 할례는 뭐로?
세례로. 그리고 유월절이 뭐로 발전되냐면 성찬식으로 발전돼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유월절 저녁 만찬에서 저 성찬식을 제정하셨기 때문에. 자, 그 유월절을 지킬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대인들이 어떻게 지키냐면은 저녁에 식사 자리에 모여가지고 무엇을 재현하냐면 당시 그 애굽의 노예로 있었던 우리 선조들, 조상들이 탈출하기 바로 직전의 상황을 재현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빨리 먹고 우리 탈출해야 되는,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게 되는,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구원하셨어라는 그때 그 상황을 재현하는 게 유월절이거든요. 그게 어떻게 변했다고? 성찬식으로. 그럼 우리는 뭐를 재현하는 걸까요? 예수님이 그 제자들과 마지막 나누었던 그 최후의 만찬을 우리는 지금 이 순간 재현하는 거예요. 잘 생각해 보세요. 거기에는 지금 우리와 별반 다를 바 없었던 허접하고 믿음 없던 제자들이 그 자리에 앉아 감히 성찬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 시절로 한번 돌아가 보서 잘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 옆에 앉는 제자들이 정말 탁월한 믿음의 거인들이었습니까? 아니에요. 거기는 예수님 세 번 부인한 사람이 있고요. 예수님 팔아 넘길 사람이 있고요. 예수님 잡히자마자 다 도망갈 사람들이 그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제자답지 않았던 그 제자들을 예수님께서 제자라고 여기시고 앉아서 떡과 잔을 나누셨던 그 장면, 거기에 우리가 같이 함께 한다는 것입니다. 그 자격 없는 제자들을 향해서 예수님 어떻게 하셨을까요? 에휴, 이것들 봐라. 내 그럴 줄 알았다. 너랑 내가 제자라는 거 한심하게 이러셨을까? 예수님 어떻게 하셨는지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3장 1절 우리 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오늘 저와 여러분이 재현할 성찬식은 바로 이 예수님의 사랑을 받는 그 성찬을 재현하는 겁니다. 사랑받을 자격이 없는 제자들을 끝까지 사랑하셨던 예수님과 그 제자의 만찬을 우리는 지금 다시 그 제자의 모습으로 들어가는 것이죠. 두 번째 뭐라고요? 재현. 세 번째입니다. 마지막은 기억이죠. 이렇게 표현하고 재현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오늘 반복해서 말씀하시죠. 24절과 25절 보면은 나를 어떻게 하라? 기념하라. 이 기념하라는 다른 말로 기억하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기념일 왜 만들어요? 광복절, 개천절, 한글날 왜 만들어요? 기억하려고. 기억하려고. 우리가 지금 예수님을 기념하는 건 간단해요. 기억하는 거예요. 예수님 잊지 않겠습니다. 예수님 기억하겠습니다. 우리의 보이지 않는 믿음을 표현하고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신 그 예수님의 최후의 만찬, 그곳에 재현한 곳에 우리가 들어감으로 인해서 우리는 예수님을 이 땅에서 살면서 절대 잊지 않으며 살겠다고 발버둥치며 고백하는 게 바로 이 성찬이라는 거예요.
제가 이번에 성찬식 영상을 지금 오늘 대예배 드리신 분들 그래도 이따 보시면 볼 건데 영상을 다시 만들었어요. 원래 전에 만들었던 거 틀기로 하고 막 찾아봤는데 안 보여. 여러분들 만든 거 다 지우지 말고 잘 저장해 놓으세요. 나중에 쓸 때가 있더라고. 근데 나중에 못 찾아가지고 어젯밤에 다시 만들었어요. 처음부터. 다른 게 아니라 Passion of Christ라는 영화를 짧게 좀 편집을 해요. 그리고 그대로 틀면은 너무 잔인하니까 이 성도들이 보시기에 좀 잔인한 장면들을 좀 빼고 그래도 좀 예수님이 고난 당하셨던 그 장면을 틀 수 있도록 다시 편집하는데 이미 알고 있는 장면이고 몇 번을 편집했던 장면이고 예수님의 고난에 대해서 내가 설교를 몇 번 했겠어요. 다 아는데 다시 그 자리에서 먹먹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서 다시 그래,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왜 있는 건지, 내가 왜 복음을 전하는 자리에 서 있고 내가 지금 여기서 뭐 하는지가 다시 쫙 명확해지는 시간이 세상에 설교 준비하는 시간도 아니고 영상 편집하면서 혼자 부흥회를 했다니까. 그러면서 저도 고민이 있겠죠. 저도 이 시대 지금 삶에서 힘든 게 있겠죠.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하는 것들이 있는데 너무 놀랍게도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난 앞에 내가 바로 서니까 다른 걱정거리들이 싹 없어지는 그런 경험을 했어요. 기억해 주세요. 이게 예수님을 기억하는 우리의 삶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힘들지 않아요? 내 앞에 놓여있는 문제들 바라보고 대학 가는 것도 그렇고 공부하는 것도 그렇고 부모님과의 관계, 친구의 관계 막막하죠. 벽 많죠. 근데 그 문제만 골똘히 보고 있으면은 해결 안 될걸요? 시선 돌리셔야 돼요. 어디로 돌릴까? 예수님한테 돌려보세요. 다시 예수님 앞에 기억해 보세요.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하셨던 것을 다시 한번 묵상해 보세요. 이게 별게 아니라는 게 느껴진다니까요. 이게 우리가 해야 할 일이라는 것이죠. 기억해 주십시오. 성만찬 첫 번째는 뭐다? 표현. 보이지 않는 우리의 믿음을 표현하는 겁니다. 둘째는 무엇입니까? 재현. 사랑받을 자격이 없던 그 제자를 끝까지 사랑하셨던 그 예수님의 마지막 만찬에 내가 제자로서 참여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은 기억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잊지 않겠다라고 확고하게 고백하는 행동인 것이죠. 그런데 이런 성만찬의 초대교회가 시작한 이후로 계속 진행이 되는데 얼마 되지 않아서 변질이 돼요. 변질이 돼요. 그게 바로 오늘 성경 본문 제가 저와 여러분이 나누고 싶은 부분이에요. 아까 방금 읽었던 성경 본문은 제가 성찬식 할 때 이따가 나중에도 성찬식 할 때 할 본문이긴 한데 그 앞뒤 내용을 자세히 보면은 굉장히 놀라워요. 이게 뭐냐? 바울이 고린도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는 성만찬을 아주 강력하게 책망하는 본문이라는 거예요. 왜 책망했을까? 성만찬 때 쓴 이 떡이나 포도주가 좋은 게 아니라서 책망했을까? 아니면 의식에 뭔가 빠져서 책망했을까? 왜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성만찬을 책망했을까요? 왜 혼냈을까요? 왜 비난했을까요? 놀랍게도 오늘 본문에도 자세히 보면 나와 있는데 부자들이 가난한 사람들을 배려하지 않는 차별적인 만찬 문화로 성만찬을 진행하길래 그걸 책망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근데 잘 생각해 보세요. 당시는 무슨 제 사회였어요? 신분제 사회였거든요. 귀족이 있고 자유민이 있고 노예도 있고 차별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밥 먹을 때 귀족들이 귀족들끼리 모여서 먼저 밥 먹고 나머지 사람들은, 낮은 사람들은 또 다른 데 가서 밥 먹고 하는 게 너무 자연스러운 거고 이상한 게 아니었단 말이에요. 근데 교회 안에서 그렇게 하니까는 바울이 분노한 거예요. 그리고 화를 낸 거예요. 책망한 거예요. 원래 이렇게 하는 게 교회에서 하는 게 아니다 그러면서 17절 22절 보시면은 너네 해롭다. 너희가 하나님의 교회를 업신여기고 있다. 굉장히 분노하면서 책망하는 장면인 거예요. 당시에는 성찬식이 이렇게 예배 중간에 잠깐 예식으로 지낸 게 아니라 진짜 같이 밥을 먹으면서 밥을 먹는 중간에 했거든요. 그런데 <coughs> 밥을 먹는데 누구는 이미 귀족들끼리 먹는 밥이니까는 배 터지게 먹고 있고, 누구는 배가 골아서 가난한 사람들은 저희 구석에서 짱 박혀 있고, 교회 안에서 그런 모습이 보이니까 바울이 너무 화가 났던 거예요. 그래서 준엄하게 꾸짖고 다시 성찬식을 가르쳐 줬던 게 우리가 성찬식 하면서 흔히 듣던 그 본문인 거예요. 이거 우리 주님께 받은 것이고 피를 기억해야 되고 그 얘기인 거죠. 23절부터 26절까지 오늘 이 주보에 보면은 제가 구분을 해놨죠. 자세히 한번 읽어보세요. 17절부터 22절까지는 혼내요. 그리고 성찬식을, 성만찬을 다시 가르쳐주는 게 23절과 26절이에요. 사랑받을 자격이 없는 제자임에도 우리가 그 만찬에 재현하는 것이고 예수님의 희생과 구원을 끝까지 우리가 기념하는 게 성만찬인데 제발 좀 제대로 해라. 그리고 하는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 너무나도 제가 무서워하는 말씀, 그러나 여러분과 꼭 나누고 싶었던 말씀 27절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다. 이러면 이제 이 말씀의 의미가 정확하게 이해가 되죠. 저는 처음에 이 말씀 볼 때마다, 틀어놔 주세요. 이 말씀 볼 때마다 우리가 성만찬 하기 전에 죄를 지은 채로 이렇게 막 준비가 안 된 마음을 가지고 와가지고 떡과 포도주를 마시는 뭐 그런 거라고 생각했어요. 물론 그런 의미도 포함이 돼 있겠죠. 근데 앞뒤 문맥을 쭉 살펴봤을 때 지금 바울이 지적하고 있는 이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자는 교회 안에 그 누군가를 차별하고 구분짓고 줄 세우고 편가르기 하는, 그래서 나보다 연약하는 사람들을 돌보지 않는 끼리끼리 노는 모습, 그래서 믿음이 있는 모습도 아니며 예수님의 제자들의 모습도 아니고 예수님을 기억하는 것도 아닌 그런 모습이 바로 주님의 성찬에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거라는 거예요.
당시 예수님과 모든 제자들은 동등하게 있었거든요. 심지어 스승이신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겼습니다. 그게 성만찬의 본질인데 그 제자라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서 서로 차별하고 앉아있어. 이게 주님 입장에서 얼마나 북창 터질 노릇이겠어요. 그게 바로 주님의 몸에 피에 대해서 죄를 짓는 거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에게 적용되면 어떨까요? 오늘 우리가 성찬식을 하잖아요. 오늘 말씀대로라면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모습에서 무엇을 보실까요? 당연히 믿음을 보시겠죠. 정말 믿고 있는가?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제대로 기억하고 기념하고 있는가? 이 순간 정말 그 성찬식에 참여하는 것처럼 진지한 마음으로 참여하는가? 죄를 회개했는가? 이런 거 보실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이 교회 안에서 우리보다 연약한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는지 그걸 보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사람을 차별하는지 안 하는지, 왕따를 시키는지 안 시키는지, 편을 가르고 누구를 험담하는지 안 하는지 이런 걸 보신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당시 제자들을 공평하게 끝까지 사랑하셨는데 제자들 사이에서는 오히려 서로 사랑하지 않고 사랑하지 않는 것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누군가가 상처받고 힘들어하고 방치하고도 있는데 그냥 자기들끼리만 좋아서 어울려 노는 이런 모습이 오늘 말씀이 보기에 또 바울이 보기에 성만찬에 가장 어울리지 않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정말 당신들의 제자를 공평하게 대하셨거든요. 똑같이 사랑하셨거든요. 부자든 가난한 사람이든 배운 사람이든 못 배운 사람이든 남자든 여자든 부자라고 떡 두 개 주지 않았고요. 얼마나 지금도 성찬식 그렇게 하고 있죠? 돈 많다고 더 줍니까? 아니에요. 예수님을 사랑했던 제자도 다 똑같이 하나씩 받고 심지어는 배신한 제자도 받았어요. 그게 예수님의 사랑이에요. 세상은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모이고 잘난 사람들끼리 모여서 끼리끼리 노는 것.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사람과 즐기고 초라하고 연약하고 볼품없는 사람들 무시하는 게 되게 당연한 문화인데 예수를 믿는다고 교회에 모인 너희들은 절대 그러지 마. 내가 가장 낮은 자부터 가장 높은 자까지 공평하게 사랑했던 것처럼 너희도 그렇게 서로 배려하고 사랑하고 챙겨라. 그게 바로 오늘 33절의 설교 제목이죠. 서로 기다리라. 서로 기다려라. 성만찬을 함께 정말 주님 안에서 풍성하게 나눌 수 있도록 먼저 먹고 즐기고 다른 사람 보고 하지 말고 서로 기다려서 함께 나눠라. 그렇게 말씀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고등부 친구들, 이 말씀 깨달을 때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전 너무 죄책감이 들어요. 항상 저는 이 말씀 가지고 아, 일주일간 내가 죄 지은 거 없나? 내가 교만하게 생각한 거, 음란하게 생각한 거, 내가 뭐 실수한 거 없나? 그렇게만 듣고 묵상을 했거든. 근데 이게 다르게 사실 우리에게 적용해야 된다니까요. 내가 더 주위를 둘러보지 못했나? 혹시 내가 너무 친한 사람들만 열심히 어울리는 바람에 혼자서 외롭게 힘들어하는 다른 주위의 제자들을 돌보질 못했나?
내가 하나님 앞에서는 당연히 다 똑같이 죄인인데 마치 다른 사람이 더 죄인인 것처럼 정죄하거나 판단하진 않았나? 누가 잘났느니 누가 옳으니 하나님 앞에서 보면 얼마나 어이없을까요? 내가 그런 실수를 하지 않았나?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주님의 눈으로 사랑하는 동역자들 바라보게 하시고 성도들 바라보게 하시고 연약한 사람들 섬기고 챙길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십시오 라는 마음을 가지고 오늘 함께 성찬식에 임했으면 좋겠습니다.